안녕하세요. 대한민국 군사무기 소식을 빠르게 전달해드리는 대한민국 단결TV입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후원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기분 좋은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함께 보시죠. 지난 3월 인도 내각은 한국산 K9 자주포, 인도식 명칭 K9 바지라 100대를 추가 도입하는 예산을 승인했습니다. 이 결정은 불과 한 달여 전부터 논의가 시작된 사안으로 통상 수년씩 걸리는 인도군의 무기 도입 절차를 고려할 때 매우 이례적인 속도입니다. 이미 2017년 100대를 도입해 히말라야 인근에서 운용 중인 인도군은 이번 추가 도입으로 총 200대의 K9 바지라를 실전 배치하게 되었으며 그 배경에는 중국과 파키스탄의 자주포 협력 강화라는 민감한 안보 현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은 최근 분쟁이 잦은 라다크 지역의 자국산 PLG-05 자주포와 함께 파생형을 집중 배치하고 있으며 파키스탄도 중국산 SH-15 자주포를 총 436대 규모로 확장 도입해 이미 카슈미르 접경지와 판자브 지역에 실전 배치한 상태입니다. 이처럼 해발 5,000m를 넘는 고산지대에서 벌어지는 자주포 경쟁은 단순 화력뿐 아니라 고기동성, 서스펜션 신뢰성, 혹한 대응력 등 종합 성능이 중요해지는데 K9은 히말라야 산악지형에서 이미 인도군에 의해 기동성과 정밀사격 능력을 입증받은 전력입니다. 155mm 52구경장 포신을 장착한 K9은 최대 50km에 이르는 사거리와 포탄 3발을 15초 안에 발사하는 MRSI 능력도 보유하고 있어 고지대에서의 초동 타격에 최적화된 장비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반면 파키스탄이 도입한 SH-15는 6x6 트럭형 차륜 플랫폼 기반으로 기동성과 배치 유연성을 내세우고 있으나 장기 작전에서의 내구성이나 전장 데이터 검증에서는 K9에 비해 제한적입니다. 더욱이 중국이 일대일로 전략으로 구축한 도로 인프라를 활용해 파키스탄 SH-15의 신속 배치가 가능하다는 분석은 인도로 하여금 시간과 속도를 중시한 긴급 전력 보강을 유도한 또 하나의 요인이 되었습니다. 결국 이번 K9 바지라 100대 추가 도입은 단순한 무기 구매를 넘어 인도, 중국, 파키스탄 3국이 히말라야 고산지대에서 벌이고 있는 실질적 기동 포병 주도권 경쟁에서 인도가 다시 한번 선제적으로 균형추를 맞추려는 전략적 조치로 해석됩니다. 중국이 자랑하는 차륜형 자주포 PCL-181은 2014년 신장자치구 해발 5200m 고지대에 배치된 이후 최근까지 라다크를 포함한 인도 국경 일대에 100대 이상 추가 전개되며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중국 매체들은 이를 파키스탄에 대한 첫 수출 성공의 상징이라며 대대적인 홍보에 나섰고 25톤 경량 차체에 155mm 곡사포를 넘고도 특이 반동을 효과적으로 제어했다는 점을 핵심 강점으로 내세웠습니다. 실제 공개된 운용 영상에서는 사격 반동이 어느 정도 제어되는 모습도 확인됐지만 전방 사격 시 차체 앞부분이 들리거나 측면 사격 시 포탑이 뒤틀리는 현상이 나타나는 등 구조적 한계도 명확하게 드러났습니다. 특히 과거 궤도형 자주포가 반동으로 차체 전체가 흔들리며 댄싱 자주포라는 오명을 썼던 것과 비교해 다소 개선된 모습이기는 하지만 반동 억제를 위한 스페이드 시스템이 오히려 발목을 잡는 장면이 포착되며 논란이 커졌습니다. 이 스페이드는 후방과 양측면, 중앙 등 총 3곳에 장착되어 사격 시 차체를 지면에 고정하는 장치로 반동은 억제할 수 있지만 문제는 사격 후 방열 및 이탈 시간이 지나치게 오래 걸린다는 점입니다. 중국의 자체 영상에서도 사격 후 철수까지 7분이 걸린다고 밝혔지만 군사 전문가들은 실제로는 10분에서 11분까지 소요될 것으로 추정하며 이는 실전 상황에서 심각한 치명 요소가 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더욱이 스페이드를 설치하려면 평탄화 작업, 곡괭이와 전동드릴을 동원한 지면 정비까지 요구되어 고산지대에서는 병사들의 체력 소모와 작전 지연이 불가피하다는 점이 고스란히 영상에 담겼고 이 장면은 인도 내에서 큰 비웃음을 자아냈습니다. 반면 인도가 운용 중인 한국산 K9 바즈라는 스페이드 없이도 안정적인 유기압 서스펜션과 차체 설계로 산악 지형에서도 빠른 사격과 이탈이 가능해 실전성에서 큰 우위를 보입니다. 결국 중국의 PCL-181은 겉보기엔 기동성과 화력을 갖춘 듯 보이나 고지대 작전에서 속도와 지속성이라는 핵심 기준에서 K9과 같은 고성능 자주포와는 분명한 격차를 드러내고 있으며 이러한 기술적 한계는 시간이 갈수록 더욱 선명해지고 있습니다. 히말라야 산악지대는 단단한 화강암과 변성암으로 이루어진 지반 위에 얇은 흙층과 영구 동토 그리고 급경사를 동반한 복합 지형으로 구성되어 있어 포병 운용에 있어 극단적인 환경 조건을 제공합니다. 이로 인해 중국 PCL-181 자주포가 반동을 흡수하기 위해 사용하는 스페이드를 고정하기조차 어려운 상황이 빈번하며 이는 반동의 균일한 전달을 방해하고 포의 정확도와 방열 시간을 크게 저해하는 원인으로 작용합니다. 중국이 공개한 시범 영상조차 비교적 평탄한 지형임에도 불구하고 스페이드 바퀴와 철수에 많은 시간을 소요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으며 실제 라다크와 카슈미르 같은 고지대에서는 그 시간이 10분 이상 걸릴 것으로 전문가들은 추정하고 있습니다. 반면 한국의 K9 자주포는 스페이드 없이 유압식 서스펜션만으로 반동을 안정적으로 제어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고 이는 정지 상태에서는 30초, 기동 중에도 60초 이내에 초탄 발사가 가능하다는 점에서 획기적인 방열 능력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한국군은 과거 K-55 자주포 운용 시 경험한 스페이드의 한계를 교훈 삼아 K9 개발 단계에서 이를 완전히 제거하는 것을 중점 과제로 삼았고 현재는 K-55 자주포마저도 스페이드 없이 정확한 사격이 가능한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이로 인해 K9과 PCL-181의 방열 속도는 무려 14배에 달하는 격차를 보이며 이는 실제 전투 상황에서 치명적인 시간 차이를 야기합니다. 특히 파키스탄이 도입한 SH-15 자주포 역시 PCL-181과 유사한 설계를 채택하고 있어 수백 대의 물량에도 불구하고 방열 속도에서 단 30대의 인도 K9에게 우위를 점하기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더욱이 PCL-181은 자동 사격 통제체계 AFCS가 부재하여 사격 지시가 내려지면 포수들이 차량에서 50m 이상 떨어진 위치의 방향틀과 각도 측정 장비를 수동 설치한 뒤 포신을 일일이 정렬해야 하는데 이는 포신 정렬의 평행성 유지가 어려워지고 다포 연동 사격의 정밀도까지 저하시키는 결과로 이어집니다. 반면 K9은 내장된 위치 추적 장치와 자동 사격 통제 체계를 통해 자주포의 위치, 방위각, 고각 등을 자동으로 산출하고 목표 좌표만 입력하면 30초 이내에 완전한 사격 준비를 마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체계적 차이는 단순한 편의성 문제가 아니라 실전에서 생존과 임무 완수의 차이를 결정짓는 핵심 요소로 작용하며 결과적으로 중국과 파키스탄이 보유한 수량 중심의 자주포 전략은 한국 K9이 구현한 질 중심의 운용 능력 앞에서 구조적으로 한계를 드러내고 있는 셈입니다. 중국의 차륜형 자주포 PCL-181에는 무려 13만 2천 개의 소프트웨어 라인이 탑재되어 있으며 사격 시 발생하는 강력한 충격에도 시스템이 안정적으로 작동하도록 설계되었다고 자평하고 있지만 7분 이상 소요되는 방열 시간이 끝난 후에도 실제 전투에서 한국산 K9 자주포를 넘어설 가능성은 사실상 없습니다. PCL-181은 반자동 장전 방식을 채택해 약 40kg에 달하는 포탄을 승무원들이 직접 옮겨야 하며 이는 반복 사격 시 극심한 체력 소모를 유발합니다. 공개 영상에서는 발사된 탄피를 긴 봉으로 수거하거나 키가 작은 포수가 발판에 올라서서 작업하는 모습까지 확인되어 인도 네티즌들 사이에선 실소가 이어졌습니다. 반면 K9은 자동 장전 장치를 탑재해 분당 68발을 3분 이상 지속 발사할 수 있고 1990년대 연속 사격 실험에선 공식 기준인 60발을 넘어 78발을 연속 사격하며 자연 발화 실증까지 마친 바 있습니다. 즉, 중국이 스페이드 고정에 7분을 소비하는 동안 K9은 이미 수십 발의 정밀 타격을 끝마친 상태가 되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이 궤도형 PLG-05 대신 PCR-181을 주력으로 밀고 있는 이유는 기술적 선택이 아닌 불가피한 회피에 가깝습니다. PLG-05는 43톤의 중량과 강력한 화력을 보유했지만 반동 제어에 실패해 사격 시 차체가 밀리거나 흔들리는 모습이 공개되었고 이는 40에서 50km 바깥의 표적을 정밀 타격해야 하는 곡사포 본연의 기능을 사실상 수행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곡사포 사격엔 1도의 오차가 1km 밖에서 17m 이상 벗어나는 결과를 초래하는데 이처럼 불안정한 사격 플랫폼은 장거리 타격 수단으로서의 존재 이유를 상실하게 되죠. 따라서 중국은 반동을 억제할 수 있는 PCL-181을 차선책으로 선택했지만 그 대가로 긴 방열 시간을 감수해야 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중국이 반동을 서스펜션으로 흡수하는 기술, 즉 유압식 서스펜션 개발에서 심각한 한계에 직면해 있다는 점인데요. 해군과 공군 위주의 국방예산 집중으로 육군의 기계화 장비는 저비용 대량 중심의 전략으로 전환되었고 이에 따라 값싼 차륜형 플랫폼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된 것입니다. 반면 한국의 K9은 세계 유일하게 반동 제어용 유압식 서스펜션을 독자 개발한 자주포로 방산 수출의 대표 주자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이 고성능 서스펜션을 개발한 국산 업체가 애초에 민수용 건설기계에서 축적한 기술력을 군용으로 확장한 사례라는 점입니다. 민간 중장비 기술을 군사 기술로 전환시킨 이 융합형 모델이 K9 자주포를 세계 최강의 포병 플랫폼으로 만든 배경이며 결국 K9의 가장 큰 무기는 포가 아니라 그 무게를 견디고 정확하게 반동을 흡수해주는 기술력에 있다는 점에서 한국 방산이 가진 저력의 본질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국은 1990년대 K9 자주포 개발 당시 영국 AS-90의 유압식 서스펜션을 참고했지만 47톤급 K9의 무게를 감당하기에는 한계가 있어 결국 자체 국산화에 착수했고 수차례의 설계 변경과 극한 조건 시험 끝에 마침내 완성해냈습니다. 놀라운 점은 이후 영국조차도 한국산 서스펜션의 성능을 인정해 자국산보다 낫다는 평가를 내렸고 실제로 한국이 만든 서스펜션을 역수입하는 사례까지 발생했다는 사실입니다.
이 기술은 라다크 해발 5000m 이상의 고지대에서도 전혀 결함 없이 안정적으로 작동하며 K9이 인도군의 핵심 전력으로 자리 잡는 데 결정적 역할을 했습니다. 한편 중국은 자국산 PCL-181을 홍보하며 K9을 공개적으로 비판하고 있지만 이 공격이 오히려 한국 방산에 도움이 되고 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중국 매체가 사실이 아닌 정보로 자국민을 호도하면서 오히려 K9 기술의 핵심 구조를 오해하게 만들고 유사한 플랫폼 개발의 길을 스스로 막아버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 중국 방송에서는 K9이 독일 엔진, 미국 사격 통제, 영국 서스펜션 등 외산 부품의 조합이라며 현지화에 실패했고 연평도 포격 당시 결함을 드러냈다고 주장했지만 이는 전혀 사실과 다릅니다. K9의 사격 통제 장치와 서스펜션은 국방과학연구소 ADD 주도로 독자 개발되었고 독일 MTU 엔진 역시 현재 STX의 국산화 프로젝트가 성공적으로 완료되어 10% 이상의 성능 개선을 이뤄낸 상태이며 이 엔진은 이미 터키의 K9 기반 전차인 T-155 피르틴의 수출까지 되고 있습니다. 연평도 포격 당시에도 K9은 무력화된 상황에서 수동 조작으로 재조준 후 반격 사격에 성공했으며 이후 해당 전투에 참여한 장병들의 용맹과 K9의 생존력 복원력은 오히려 전 세계에 알려지며 기술적 신뢰를 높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결국 K9과 PCL-181의 대결은 단순 비교가 아니라 체계화된 기술력, 실전 운용 데이터, 산업 기반의 차이에서 비롯된 격차의 싸움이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1999년부터 배치된 K9이 2019년 첫 실전 투입된 PCL-181보다 오히려 더 높은 수준의 자동화 반동 제어, 내구성에서 앞서 있다는 점은 10년의 시간차가 오히려 한국 기술의 깊이를 증명하는 반전의 근거가 되고 있으며 세계 각국이 왜 여전히 K9을 선택하는지를 명확히 보여주는 사례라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양한 군사정보를 매일 신문처럼 알려드리겠습니다.
Hard in the motherfucking paint, nigga.